저희 오늘은 예전에 저희가 idiom 했던 거 기억나세요? 영어식 표현?
이디야.
Idiom.
안 돼요.
Feeling blue.
어, 네, 진짜.
Under the weather. 이거 기억나시죠? Feeling blue는 뭐라고 했죠?
네. 파란색.
그렇죠.
우울하다.
우울하다. 기분이 안 좋다. Under the weather는 뭔지 기억나세요? Under the weather.
그 몸이 쑤시다.
그렇죠. 몸이 아프다. 비가 오는 날에는 관절이 쓰린 것처럼 몸이 아프다는 뜻이죠. 저희가 오늘 그거를 조금 더 일상적인 생활에서 쓸 수 있는 표현들을 몇 개를 한번 볼 거예요.
어, 이거 이거 오래됐어. 어? 뭐 이거?
이것도 시험에 나올 테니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 어, 본것 같은데. 여기 있네. <laughs>
자, hit the hay. 이건 뭘까요? 대충 감 오는 거 있나요?
맞았다.
Hay는 뭐냐면은 그 말이나 소가 먹는 여물, 이렇게 네모나게 만들어 놓은 여물 있잖아요.
건초.
이러, 이렇게 그쵸? 건초. 애들 풀 뜯어먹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hay라고 해요. Ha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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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있다.
Hit the hay.
영어를 맞았나?
예, 그런 표현인데 이걸 어떤 식으로 쓸 수 있냐면은 이게 뭐냐면은 나 너무 피곤하니까 자러 가야겠어. 이거 여물을 외국에서는 애들 밥으로도 쓰기는 하지만 얘네들 집 바닥에다가 깔아줘요. 그러면 걔네들이 거기 위에서 잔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나 오늘 너무 피곤해. 그래서 나 좀 자러 가야겠어. 나 먼저 잘게. 이런 표현이에요. 나 먼저 자러 간다. 이런 표현. 너무 피곤해서 자고 싶다는 표현입니다.
너무 피곤.
음. 자, 두 번째 거는 저번에 했던 거랑 조금 비슷해요. Up in the air.
아, 예.
자, 공기에 뭐가 있어요? 이거는 에?
수상하다. 수상하다.
아니에요. 수상하지는 않아요. 약간 구름이 떠다니는 것처럼 아직 결정이 안 돼 있다. 불확실하다. 이런 뜻이에요. 아, 우리가 회의를 해서 결정을 못 내려서 아, 아직 이 회의건은 up in the air. 공기 속에 있다. 아직까지 결정권을 못 내렸다. 이런 뜻이에요. 구름이 두리뭉실하게 떠다니는 것처럼. 저희 저번에 이거랑 비슷한 거 했었죠. Up in space. 그쵸?
산만하다.
그렇죠. 산만하다. 약간 daydreaming을 많이 하는 사람을 뜻한다고 했죠. 그때.
자, 이거는 한번 guess를 해보세요.
뭘 해보라고요?
Guess.
선배.
한번 맞춰보세요.
저거부터 못 읽겠는데.
Stabbed in the back.
스테페, 스테페, 스테페,
Stabbed가 칼 찌르다는 뜻이에요.
등에 칼을 꽂아라.
배신당했다. 그렇죠. 자, 이런 한국어 표현도 있죠. 등에 칼 꼽다. 그대로입니다. 내가 진짜로 믿었던 사람이 내 등에다 칼을 꼽았어요.
네가 제일 좋아하는 거.
그러면은 배신당한 거죠.
이거 태비가 용지 등에다 맨날 꽂는 거예요.
자, 나도 모르게 업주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어요. 알고 보니까 누가 뺏어가고 있어요. 그때 쓸 수 있겠죠? Stabbed in the back. 그렇죠? 저희가 등에 빨대 꼽는다고 흔히들 말하죠.
태비네.
네?
비슷한 표현입니다.
Takes
take to
두,
이것도
탱고,
탱고.
얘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에요.
좀
탱고,
자, 탱고 춤 아시죠? 탱고. 탱고는 두 명이 있어야 무조건 출 수 있죠. 혼자서 출 수는 없는 거잖아요. 파트너가 있어야 되니까. 좀 대충 감이 오지 않나요? 약간 범죄랑도 관련이 있어요.
강도,
그렇죠. 강도가 강도인데
이인조.
둘이서
그렇죠. 한 명이 붙잡혔어요. 내 혼자 다 했다. 근데 아무리 봐도 이 범죄는 두 명이 같이 한 것 같아요.
손발이 맞아야 움직이고.
아니에요. 손발이 맞는 게 아니고 두 명 있는 것 같다. 한 명만 붙잡혔어요. 신문을 해요. 너 누구랑 했어? 아니야, 난 혼자 했어. 근데 아무리 봐도 이거는 두 명이 혼자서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표현을 써요. Takes two to tango. 그러니까 분명 한 명이 더 있을 거다. 이 인 일 조일 거다.
음.
이죠.
분명 한 사람이 아닌 더 많은 사람들이 같이 했을 거다. 이런 뜻입니다.
오른쪽 어두운 쪽으로 하네.
음.
자, 이것도 아마 아실 거예요.
Kill two bird
사냥꾼.
with one
이거는 읽으시면 다 아시겠죠?
이타이 비.
그렇죠. Kill two birds with one stone. 돌멩이 하나로 새 두 마리를 죽이는 거예요. 그럼 한국어식 표현은 일타 이피.
김태희 비.
그렇죠?
kill two 어,
여기서 S 무조건 붙이셔야 돼요. 두 개니까. 그쵸? 저희 복수 그때 했었죠?
네. One,
Stone, 돌멩이 하나로.
아, piece of cake.
자, the test was a piece of cake. 그 시험은 케이크를 그냥 먹는 것처럼 아주
아,
아, 누워서 떡 먹기.
그렇죠. 아주 쉬웠다는 뜻이죠.
piece of cake.
케이크인데 우리나라 떡인데.
그만큼 쉬웠다는 뜻이죠. 엄청나게 쉬웠다.
Was a
누워서 떡 먹기. 그렇죠?
piece of cake. Cost.
자, cost an arm and a leg.
Cost가 뭐야?
Cost가 값, 값.
가? 가?
아, 아, 값어치 할 때.
음. 자, 저희가 물어보자. How much does this cost?
코스트 달라.
나라 cost.
<laughs> 아닙니다. 저희가 뭐 물어볼 때 how much, how much
코스트 지수 이런 거 있잖아.
음, 아,
물어보잖아요. How much does this cost? 이거 얼마야 물어볼 때 그 값이에요. 값, 금액.
음.
자, 팔 하나, 다리 하나 값이다.
음.
엄청 비싸다.
그만큼 엄청나게 비싸다.
비싸.
팔 하나 다리 하나 비싸?
아,
그러니까
당연하지.
팔이 얼만데?
팔이랑 다리랑 자르는 것만큼 지갑이 많이 아플 거라는 뜻입니다.
그거 돈 빌리고 돈 안 갚으면 뭐 손모가지 날라간다 그러잖아요.
아, 그 <laughs> 그런 표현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돈이라는 뜻이에요.
손모가지 비싸니까.
많은 돈인데 지갑에서 돈을 꺼내 가면은 매우 마음이 아프죠.
네.
그 마음 아픈 게 팔 하나 다리 하나 자르는 것만큼 아프다는 뜻이에요.
이거 하나 쓸고
그러니까 그게 정확한 무슨 뜻인지 저는 그게.
무슨 뜻이고 그래서?
그러니까 그만큼 돈이 많 비싸다는 뜻이에요.
비싸다.
비싸다고?
음.
많은 금액을 요구합니다.
누구한테 요구하는데?
되게 미안한 거리면서 쓰는 건가요?
요구하지 않나?
막, 어,
비싸다.
그냥 비싸다 하면
돈 안 낼 건데.
비싸고
아니요, 전혀요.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는 안 쓰고 예를 들면 내가 집을 사고 싶어요.
그냥 비싸다 그러는 게 아니고 너무 길겠지.
그래?
집을 사고 싶은데
비싸.
금액을 안 보고 그냥 집을 봤을 때는 와, 너무
예, 술 먹나?
술 냄새 나네.
좋다.
수 없는
How much is it?
요구르트 맛이네.
물어봤어요.
네.
알코올 요구르트.
그러면은 금액을 얘기하겠죠.
안 시원하네.
집값. 어마어마해요. 내가 생각해봤던 것보다 너무 비싸요. 그러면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It costs an arm and a leg. 너무 비싸다. 이런 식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너무 비싸다는 뜻입니다. 이해는 하셨죠?
Yes.
네.
웨이트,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는 무슨 뜻일까요? Break a leg.
다리가 부러졌다.
브레이크 레그, 멈추다,
다리 몽둥이가
어,
브레이크,
그 break랑 달라요.
좌절하다. 좌절하다.
아니에요. 좋은 뜻이에요.
어,
브레이크,
다리가 잘렸다.
Break를 부러뜨리자는 거예요. 다리 부러라. 이런 뜻이에요.
어, 좋은 뜻이라며.
네, 좋은 뜻이에요.
다리 부러지라고, 부러지라고.
네, 표현이잖아요. 이거 다 표현이잖아요.
어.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good luck.
음?
골라.
행운을 빈다.
굳이 골락을 놔두고 저거를
그냥 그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다리 부서질 정도로 잘하고 와라. 열심히 잘하고 와라.
아,
근데 보통은 good luck이라고 많이 쓰기도 합니다. 마음에 드시는 걸로 쓰시면 됩니다.
약간 은어 같은 것도 있나?
네, 다 은어예요.
근데 저것도 마찬가지로 expensive도 비싸다는 뜻이잖아. 근데 저거랑 저거랑 어떻게 차이가 나?
네. 그러니까 이런 거는 표현이에요. 저희가
말장난.
응.
아, 말장난이라기보다
말장난이라기보다 그냥 일상적인 표현이죠. 저희가 그런 식으로 아, 저거 완전 일타 이피다. 이런 식으로 일상적으로 얘기를 할 때 이런 거를 굳이 길게 늘어뜨려서 얘기할 필요는 없잖아요.
약간 돌려 말하기.
그래서 조금 줄여서 얘기하거나 조금 더 표현식으로 하고 싶을 때. 그러니까 아, 시험 완전 쉬웠다. 이거랑 아, 시험 완전 누워서 떡먹기더라.
응.
둘 다 맞는 거잖아요. 그냥 내가 이 누워서 떡먹기라는 표현을 쓰느냐 안 쓰느냐 이 차이점이잖아요. 영어도 똑같아요. 이거를 내가 쓰고 싶으면은 그냥 상황에 맞게 쓰시면 되는 거고 그게 아니면은 굳이 안 쓰셔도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를 알고 있으면은 외국 애들이 좀 많이 쓰기 때문에 대화를 할 때 이런 거를 알아두면은 아, 얘가 무슨 말을 하는지 대충은 알 수 있으니까 이렇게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Good luck은 good luck은 악당이 아빠 뜻이야. Taken.
Taken.
그렇죠.
몰라.
Good luck.
몰라.
그리고 약간 이런 표현을 외국 애들이랑 대화를 할 때 쓰면은 조금 ice breaker가 돼요. 저때 얘기해줬죠. 약간 얘랑 나랑 친해지기 위해서 조금 영어는 존댓말 반말이 없는 대신 약간 어떤 단어랑 억양을 쓰느냐에 따라 조금 반말 말투인지 존댓말 말투인지 그렇게 갈려요. 그런 식으로 이런 거를 쓰면은 약간 조금 반말은 아닌데 약간 너랑 친해지고 싶다. 조금 친구로 지내자. 이런 뜻으로 쓸 수는 있어요. 그런 뉘앙스를 풍길 수는 있죠. 이런 걸 쓰면은. 그렇죠? 다 적으셨나요?
네.
Yes.
행운을 빌어.
Rule of
아, 네.
자, 이거는 많이 쓰지는 않는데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들고 왔어요.
Rule of thumb.
Thumb.
손가락. 엄지.
Thumb이 뭐죠?
엄지.
엄지죠. 엄지의 법칙이에요.
공,
아니에요. 엄지의 법칙.
주고,
솔직히 뭐야?
엄지의 법칙이 뭐냐면은 저희가
지켜야 될
지켜야 될 건데 이게 정해져 있는 거는 아니에요.
지정,
예를 들면은 지자는 아니에요. <laughs> 예를 들면은 한국에서는 데이트를 할 때 누가 돈을 더 내요?
여자.
여자.
여자가
반반.
여자.
자, 보통은 유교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남자가 더 많이 내더라고요. 그쵸? 근데 외국에서는 그렇게 하면은 약간 재수없다고 생각할 수는 있어요. 무조건 더치페이이기 때문에. 그런 것처럼 문화가 다 다르잖아요.
외국인들이
그러니까 rule of thumb, 엄지의 법칙이 뭐냐면은
반띵?
아니에요. 돈이랑 관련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뭔가 규칙이에요. 규칙인데 근본 없는 그 규칙. 약간 누구나 상식적으로 그냥 밑바탕으로 가지고 있는 상식. 예를 들면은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버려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응,
그런 게 상식이잖아요.
응.
그런 게 밑바탕으로 깔려 있는 규칙들을 rule of thumb이라고 해요.
아,
이거는 절대적으로 그러니까 법적이나 뭐 과학적인 규칙이나 이런 거에 말고 그냥 근본 없는 거.
공중도덕.
상식처럼 밑바탕으로 깔려 있는 규칙들.
음.
암묵적으로 정해지는 그런 건데.
어, 맞아요. 암묵적으로. 음, 그쵸. 그거랍니다.
이거 뭐 할 때 표현을 해? 이런 표현을?
그러니까 그런 예를 들면은 쟤가 왜 저런 행동을 했을까? It's rule of thumb. 그냥 뭐 예를 들면 서로 문화가 조금 다를 때 그냥 좀 근본 없는 규칙이야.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그런 거. 음. 이거는 잘 안 써요. 잘 안 쓰는데 간혹 가다가 써서 제가 그냥 재밌어서 한번
폭풍을 조심해 그런 것이적이고 경험에 의해 쉽게 배워지고 쉽게 적용이 가능하고 그냥 사회 통념상
음.
그냥 내가 누나한테 누나라 부르는 거랑 똑같은 거죠.
그런 어, 사회 통념상 그냥 정해져 있는 거 사람들끼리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절대 법적으로 제한이 되어 있거나 과학적인 근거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음. 그렇죠.
응.
자, 마지막으로 한번 볼게요. 이거를. 자, 스팀 어제 나왔죠?
blow off steam, blow, low
그,
Blow.
blow, low blow.
Blow는 뭘까요?
불어라.
불다. 스팀.
집.
어제 공 뭐였지?
연기?
그렇죠. 찔 때 연기로 하잖아요. 그 습기로 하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 몸속 안에 지금 있는 이 화를
아, 화가 났다.
음,
삭히고 올게.
아,
음.
그러니까
누나가 많이 쓰면 되겠네.
어.
뜨거운 거를 불어서 뭐라 blow off
불어 내뿜고 올게. 그런 것처럼 뜨거운 연기 뿜내고 올게. 내 화를 조금 삭히고 올게.
바사켜
그렇죠.
어, Blow off steam.
이거는 좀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그렇죠? 특히나 회사에서 많이 쓰겠죠.
blow steam.
네.
<laughs> 회사에서
그렇죠?
개빡쳤을 때.
blow off steam.
저희가 오늘 이렇게 열 개 가량 한번 했는데 저희가 여기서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음,
제가 먼저 읽으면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hit the hay.
Hit the hay.
Up in the air.
Up in the air.
Stab in the back.
Stab in the back.
Takes two to tango.
Takes two to tango.
Kill two birds with one stone.
Kill two birds with one stone.
Piece of cake.
Piece of cake.
Costs an arm and a leg.
Costs an arm and a leg.
Break a leg.
Break a leg.
Rule of thumb.
Rule of thumb.
Blow off steam.
Blow off steam.
자, 뜻 안 적은 거 없으시죠?
네.
자, 내일이 시험이 아니고요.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다음 주 금요일이 시험이에요. 다음 주 금요일이 시험인데 제가 이번에는 저희가 좀 많이 했잖아요.
네.
양을. 그래서 거기서 확 줄일 거예요. 범위를. 근데 이거는 들어간다는 거 기억하세요.
네.
이거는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은 저번이랑 똑같아요. 제가 한국어식 표현을 적으면은 영어를 적으시면 되고요.
이게
영어를 적어놨으면 한국어를 적으면 돼요. 대신 여기서 제가 뭘 할 거냐면은 그냥 빈칸만 뺄 거예요. 어떤 식이냐면 예를 들면은 제가 이렇게 적었어요.
어,
이것만 지우고 여기 빈칸 안에 들어가는 걸 적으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거를 보고 무슨 뜻이다 이런 식으로
어,
헐.
이해를 하셨나요?
끝만 끝만 적으면
네.
금진다음 좀 그래 그래.
아, 아,
그렇죠? 이런
겁니다.
쉽게 하고
네, 조금 더 쉽게 그렇게 하면은 기억하기에는 더 편하시니까 여기서 어려운 건 안 낼 겁니다.
아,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